자, 역학과 감염병의 발생. 자, 이 파트를 의출판사가 어, 다시 집어넣었죠. 왜냐하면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 자, 역학. 역학은 epidemic. 자, 뭐 히포크라테스 저서명에 나온다고 하고, 자, 감염병에 관해서 연구하는 학문인데, 자, 정의를 보면 질병의 발생, 분포, 유행 경향을 밝히고 원인 규명, 원인 규명. 이 사람이 왜 이 병에 걸렸냐? 그래서 뭐 이 차 감염, 삼 차 감염 그런 얘기 했었죠. 자, 그래서 예방 대책을 개발하는 학문이다. 자, 연구 대상은 인구 집단 전체예요. 아픈 사람만 아니고 인구 집단 전체. 자, 범위는 감염성 플러스 비감염성. 그러니까 감염성은 물론이고 뭐 코비드 십구, 비감염성도 한다는 거죠. 당뇨, 비만, 고혈압 이런 것도 하는 거예요. 자, 역할의 목적 및 역할. 자, 아까 나왔던 이야기, 질병 발생의 원인, 즉 건강 문제 원인 규명. 역학 본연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자 역할. 질병 발생의 유행 감시, 질병의 이상상태 감시, 지역사회의 질병 규모 파악, 질병의 자연사, 우리 했었죠. 예후 파악, 질병 연구와 활용의 역할. 자, 인구 집단의 건강 수준과 질병 양상의 추이 기술, 질병 관리 방법의 효과 파악, 임상 분야에서 활용, 보건사업의 기획과 평가 자료 제공, 보건사업의 계획, 집행 및 사업 효과 평가. 그래서 요거를 어, 시험에 나니까 지금 이것도 뭐 자연사와 영향이 있고 여기 또 비감염성 질환도 포함된다. 이런 것들이 보기에 나왔어요. 그래서 역학을 의출판사가 여기 어, 삽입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시험에 많이 나오는 감염병 발생 양상, 지역 시간적 변수. 자, 유행병, 유행성, 전국적, epidemic. 어떤 지역에 같은 감염병이 단시일 내에 계속적이고 넓은 지역에 발생. 독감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풍토병, 토착성, 지방유행병, 엔데믹. 자, 지역의 특수성에 의해 그 지역의 환자가 지속적으로 발생, 감염 수준이 일정하게 유지, 오랜 기간 환자 발생 수준이 일정. 자, 그래서 풍토병의 짱은 누구예요? 간흡충이죠. 간흡충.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풍토병, 토착성, 지방유행병, 엔데믹, 간흡충 이렇게 해서 알아두셔야 돼요.
뭐 제일 숙주, 뭐 제이 숙주 그걸 물어보지는 않아요. 그런데 풍토병, 간흡충, 간흡충은 민물고기, 바닷고기 아니에요. 이제 그렇게 뒤에도 또, 나, 또 나올 거지만 세계적 유행, 범유행, 범발생, 팬데믹. 자, 이거는 어, 그때 우리 코비드 십구 때문에 여러 번 시험 문제에 나왔어요. 어, 한 지역에 국한되지 않는다. 전 세계에 퍼지며 발생. 예방접종을 시행하여 숙주의 면역력 증강. 코비드 십구. 자, 산발성. 전파 경로가 확실하지 않다. 장소와 시간을 달리하여 드문드문 발생. 렙토스피라. 자, 사실은 렙토스피라가 나왔는데 산발성으로 나온 거 아니라 그랬어요. 그죠? 음. 어, 들쥐, 쥐. 쥐가 매개하는 거 우리 좀 뒤에 나올 거예요. 음. 페스트, 렙토스피라, 신증후 출혈열, 쥐 매개. 자, 그 다음 주기성. 이, 사 년마다 유행, 백일 회가 있다. 자, 지금 우리 참고에 우리 그 유병률하고 발생률이 나오는데 이제 보건행정에도 있죠, 그죠? 음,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거는 보건행정 문제고 오른쪽 이것도 어, 보건행정에서 제가 이제 집어넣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의출판사에 이게 없었어요. 유병률, 발생률. 자, 유병률은 어느 시점에 인구 집단에서 어떤 질병에 이환되어 있는 그 병에 걸려 있는 환자의 구성비, 어느 시점 전에 질병이 발생한 인원도 포함한다. 자, 그래서 유병률은 그냥 다 더하는 거예요. 여기 인구 몇 명이야? 어, 그런데 지금 고혈압 몇 명이야? 코비드 몇 명이야? 뭐 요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천 명당 보겠다가 곱하기 천이에요. 자, 유병률은 집단 내에서 특정 질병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알 수 있다. 유병률은 발생률이 높을수록 높고 이환 기간이 길수록 높고 치명률이 낮을수록 높다. 왜요? 집계되니까. 즉 유병률은 발생률과 질병의 이환 기간에 영향을 받는다. 발생률, 어느 기간 특정 인구 집단 중에서 새롭게 발생한 환자 수, 기간 내 질환이 새로 발생한 인원만 포함한다. 질병의 원인을 찾는 연구에서 가장 기본적인 도구로 사용. 자, 그래서 발생률은 여기 앞에 유병률은 전체 인구죠. 그런데 발생률은 전체 인구 앞에 뭐가 있어요? 건강한. 그 다음에 유병률의 분자, 현재 특정 건강 문제죠. 발생률은요, 새로이, 새로이. 그러니까 신빙이라는 느낌이에요.
보면 유병률 열 명 있어요. 어제 두 명 감기 걸렸어요. 오늘 세 명 감기 걸렸어요. 자, 유병률은 뭐예요? 전체 인구 십분의 그냥 다 더하면 돼요. 이 더하기 삼. 자, 그런데 발생률은 건강한이죠. 그래서 어제 감기 두 명 걸렸어요. 오늘 세 명 걸렸어요. 그런데 지금 건강한 전체니까 어제 걸린 사람 빼. 그러면은 팔. 그 다음에 오늘 걸린 사람만 삼. 팔분의 삼. 요런 유병률과 발생률이 요런 차이점이 있어요. 자, 임상실험과 지역사회 실험 비교. 자, 임상실험은 질병 치료가 목표고 지역사회는 질병의 예방과 관리. 자, 임상실험은 개별 대상자, 지역사회는 건강한 지역주민. 자, 임상실험은 어, 평가 내용, 신약과 신기술의 효능 및 안전성. 지역사회 실험은 질병의 위험 감소. 자, 연구장소, 임상실험은 의료기관, 지역사회는 지역사회. 자, 연구기간, 임상실험은 짧다. 지역사회는 길다. 자, 대상자 수, 임상실험은 적다. 지역사회는 많다. 요즘 역학을 좀 많이 물어봐요. 감염병 발생의 과정, 육 대 요소, 병원체가 있죠? 병원소, 장소, 탈출해요. 전파, 침입, 숙주. 자, 요렇게 돌아간다. 자, 병원체, 세균 바이러스, 세균 바이러스, 병원소 저장소, 탈출, 전파, 침입, 숙주. 그래서 육 대 요소라고 한다. 자, 출입구 손잡이, 에스컬레이터 손잡이, 쇼핑카트 손잡이로 균이 전파되는 것은 비활성 물체를 통한 간접적 접촉이다. 병원체, 세균 바이러스가 생활하고 증식하며 전파할 수 있는 상태 장소를 병원소, 저장소. 자, 유기체가 저장소에서 떨어지는 경로를 탈출구. 자, 탈출구 중 사람에게 흔한 것은 호흡, 위장, 비뇨생식기, 손상된 피부. 자, 혈액과 조직 또한 병원체의 탈출구가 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그냥 어, 알고만 있어요. 이거 그 굉장히 좀 이해하기 어렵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자, 이제 병원체, 숙주를 침범하여 병을 일으키는 원인. 그래서 세균, 바이러스, 리케차인데, 우리 이제 시험에 나오는 거는 세균, 바이러스만 알아도 된다. 이제까지, 이제까지. 자, 그래서 세균이 뭐냐? 바이러스로 전파되는 게 뭐냐? 세균으로 전파되는 게 뭐냐? 나와요. 나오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힘들어. 어, 언제 하냐? 필수 예방접종하면서 아, 요 정도만 알아도 시험에 어, 그 합격하겠다 그런 느낌이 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런 어, 병들이 있구나 그 알아두세요. 그래서 세균, 박테리아, 디프테리아, 디파백, 폴리오, 폴리오 빼고 음, 뇌폐. 요거는 세균, 박테리아. 그 다음에 우리 수인성 중에서 콜라, 목고장이, 티, 납고장, 출혈성, 대장균, 세균성, 이질까지가 세균. A형 간염. 간염 A, B, C는 모두 음, 바이러스. 어, 세균의 종류, 모양, 이거요. R. 그 다음에 바실러스, 막대, 뭐 요런 coccus, 뭐, 뭐 Staphylococcus, 그죠? 자, 바이러스 병원체 중 가장 작아 전자현미경으로만 관찰. 항생제로 치료가 안 된다. 당연하죠. 항생제는 세균 죽이는 거고 바이러스 죽이는 애는 항바이러스제. 자, 세균이냐 바이러스냐. 자, 우리 필수 예방 접종에서 디파백, 폴은 바이러스, 뇌폐가 맨 윗줄에 있는 게 세균이에요. 자, 바이러스는요 밑에 홍유, 풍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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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홍유, 풍수, 풍수, 풍수. 그 다음에 A, B, C 다 간염. 어, 디파백 폴 바이러스죠. 그 다음에 일본 뇌염, 사람 유두종, 인플루엔자. 자, 이런 것들은 뭐예요? 필수 예방접종의 아랫줄에 있는 것들이에요. 이렇게 됐네요. 적혈구가 가장 좀 크대요. 자, 이게 대장균, 균 중에서 큰 대장균. 이거를 확대한 게 요렇고, 그 다음에 바이러스 작고, 그 다음에 더 작은 게, 어, bacteriophage라는 게 있고, 소아마비 바이러스. 그러니까 굉장히 크기가 바이러스로 갈수록 작죠. 그죠? 자, 리케차 기생생물 읽어보시고요. 리케차 단독으로 시험 난 거는 없다 그랬어요. 찐득이가 매개하는 게 스스가무시. 자, 숙주와 병원체 관련 특성, 감염력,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하여 기관에 자리 잡고 균의 증식, 증식, 한 마리가 두 마리, 두 마리가 백 마리. 자, 병원력, 병원성, 병원체가 숙주에게 증상, 현성 감염을 일으키는 능력. 우리 아프면 어디 가요? 병원 가죠. 감염자 중에서 증상, 현성 감염자가 차지하는 비율. 자, 어쨌거나 현성 감염 나온다. 그러면 병원력이에요. 증상 나온다. 자, 독력, 병원체가 숙주에 대해 심각한 임상 증상과 장애를 일으키는 능력. 사망했다, 독력. 자, 면역력, 병원체가 숙주의 특이 면역성을 길러주는 성질. 숙주의 감수성이나 저항력에 영향을 주는 요인. 잠복기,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하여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의 기간.
자, 우리 이제 병원체 했죠, 그죠? 이제 병원소, 장소, 장소. 자, 여기 인간 병원소. 이게 중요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가 있나요? 쭉, 아, 동물 병원소가 있네요. 자, 인간 병원소를, 자, 요거, 지금 요거를 의출판사가 굉장히 어, 신경 써서 이렇게 그대로 해놨어요. 처음에는 요거랑 어, 일하고 이하고 막 섞어놨죠. 자, 증상 유무에 따른 감염자, 환자, 현성 감염자, 질병에 이환된 사람, 감염되어 임상 증상. 자, 질병에 걸렸으니까 병원 가야죠. 그죠? 환자의 환자, 무증상 감염자, 불현성 감염자, 증세가 가볍거나 미미해서 인지되지 않는 환자나 불현성 환자. 병원체 배출해요. 인지되지 않는 환자는 사회에 위험성이 많다. 자, 잠재 감염자, 증상이 없다. 병원체가 존재, 병원체와 숙주가 평형을 이루는 상태, 면역이 약해지면 증상이 나타난다. 자, 잠복결핵 같은 거겠죠, 그죠? 음, B형 간염. 요거 아주 의출판사 칭찬해요. 아주 잘했죠, 그죠? 음. 보균자, 임상 증상이 없다. 외견상 건강하다. 병원체 보유, 병원체 배출. 자, 무증상 감염자와 더불어 감염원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보균자 관리는 감염을 관리할 때 가장 어렵고 중요하다. 자, 상태에 따른 구분, 잠복기 보균자, 회복기 보균자, 건강 보균자. 잠복기 보균자, 발병 전 보균자. 여기서 잠복기라고 함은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하여 증상이 발현되기까지의 기간 중에 병원체를 전파하며 잠복기 보균자다. 자, 회복기 보균자, 병후 보균자, 감염병 지나가고 임상 증상이 소실되어도 병원체를 배출한다. 회복기 보균자. 건강 보균자, 처음부터 임상 증상이 없다. 병원체 배출한다. 감염병 관리가 가장 어렵다. 자, 기간에 따른 구분, 일시적 보균자 삼 개월 이내 끝난다. 대부분의 보균자가 이에 속한다. 만성 보균자 삼 개월 이상 균을 배출. 어, 유명한 장티푸스 메리 있죠. 임상적으로 건강하지만 장기간에 걸쳐 균을 배출. 자, 그 다음에 이제 감염원은 이제 병원체라고 하는 거고, 병원소는 장소죠. 장소. 그냥 넘어갈게요. 자, 동물병원소, 동물이 감염 이후 인간에게도 감염을 야기한다. 뭐 특별히 이제 인수공통이 그렇죠. 그래서 소, 새, 개, 돼지, 소, 탄저결핵, 새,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개, 공수, 돼지, 일본네요. 이제 인수공통이고, 보통 우리가 소나 새나 개나 돼지는 막말로 우리가 먹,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럴 때 인수공통이라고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쥐가 매개, 모기가 매개, 찐득이가 매개. 쥐, 페스트, 렙토스피라, 신증후 출혈열. 모기 매개, 말라리아, 일본 뇌염, 지카, 황열댕기열. 찐득이, 스스가무시. 요거는 뭐 인수공통이라기보다는 그냥 매개 동물, 뭐 매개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인수공통, 소세계, 돼지 알아둬야 되고, 그 다음에 쥐가 매개하는 거, 모기가 매개하는 거, 찐득이가 매개하는 거 음, 알아놔야 돼요. 기타 병원소, 토양, 탄저, 파상풍. 어. 병원체 탈출, 호흡기관은 가장 흔하고 중요한 경, 경로이다. 자, 호흡기 탈출, 콧물, 가래, 기침 등을 통해 병원체가 탈출한다. 특히 홍수 결투는 어, 공기로 전파된다. 소화계 탈출, 분변, 침, 구토물 등을 통해 병원체 탈출, 콜레라, 장티푸스, 장출혈성 대장균, 세균성 이질, A형 간염, 뭐 수인성, 소화기계 구강, 뭐 이렇게 어, 나오는 거는 비슷하다. 거의 같은 병이다 라고 알아두면 돼요. 비뇨계 개방 어, 기계적 탈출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병원체 전파. 자, 이렇게 되니까 미치겠죠. 그죠? 어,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어, 그런데 요걸 하고 또 다른 거 반복하고 어, 일 년 후에 시험 보게 되면 잘 알게 돼요. 이제 여기에서 이제 병원체 전파, 직접 전파, 간접 전파인데, 직접은 중간 매개물 없이 직접. 자, 부비부비, 피부 접촉, 점막 접촉, 성관계. 자, 그 다음에 수직, 그죠? 태반통의 감염. 제가 이렇게 회색으로 한 거는 그닥 그렇게, 어, 그닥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고 내가 공부할 때, 어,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그래서 제가 회색으로 해놨어요. 자, 간접 전파는 중간 매개체를 거쳐 전파. 자, 살아있는 활성 전파체가 있냐, 있는가 하면, 어, 살아있지 않은 비활성 전파체가 있다. 파리, 쥐, 모기, 찐득이. 자, 여기서 쥐 매개, 모기 매개, 찐득이 매개 알아놔야 돼요. 다 나왔어요. 쥐가 매개하는 거, 신중을, 아, 렙토스피라 나왔다 그랬죠. 페스트, 렙토스피라, 신증후 출혈열. 자, 모기 매개, 말라리아, 일본뇌염, 지카, 황열댕기열. 지카가 나왔어요. 찐득이 매개, 스스가무시 나왔어요. 파리는 한 번도 언급되지 않았는데 파리 매개를 이렇게 보니 뭐예요? 수인성이네. 자, 비활성 전파체에서 지금 어, 우리가 이제 보통 물어보는 거는 어, 그 간접 전파가 쥐매개, 모기매개, 찐득이고 비활성으로 공기, 식품 수인성을 간접 전파의 비활성으로 물어보지는 않아요. 단지 뭘로 물어보냐? 공기를 매개로 홍수결투. 어, 공기를 매개로 전파하는 거 홍수결투. 자, 그 다음에 식품을 매개로 콜레라, 장티푸스, 장출혈성 대장균, 세균성 이질, A형 간염. 자, 그 다음에 수인성은 물, 식수를 매개로 전파. 그러면 위에 있는 거랑 똑같네요. 어, 그냥 똑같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굳이 굳이 공기 매개, 식품 매개, 수인성을, 그러니까 이제 물 매개겠죠. 그죠? 라고 어, 요거를 알아두기보다는, 어, 물론 이거 알아두면 좋은데, 만약에 일바로 알아둬야 되겠다. 그럼 이거죠. 기출이 나왔잖아요. 그죠? 활성 전파체, 쥐매개, 모기매개, 찐득이 매개. 아까 이제 공기도 간접으로 본 거죠. 그죠? 여기에 의하면. 그 다음에 식품 수인성도 간접으로 본 거죠. 식품 매개. 그 다음에 수인성, 물을 매개했다 라고 해서 또 간접으로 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헷갈리는데 나는 이게 정리가 돼서 너무 좋아. 음. 옛날 의출판사는 정말 어, 눈 뜨고 보기 힘들 정도였는데 정리를 어, 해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B형 간염, C형 간염, 에이즈, 매독, 수직, 수혈, 성접촉, 주사바늘 해가지고 동그라미 요거 알아두면 어, 좋습니다. 자, 병원체, 매개동물, 어, 인수공통. 그러니까 소세계, 돼지, 그 다음에 사람 되겠죠. 그죠? 그래서 리케차가, 리케차가 이제 병원체인데 이걸 옮기는 애가 찐득이고, 그 다음에 찐득이를 뭐 사람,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놓은 이유, 리케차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침입해요. 탈출하는 경로와 유사하다. 그래서 기도 분비물, 호흡기관, 비말, 공기매개, 매개물, 호흡기관, 점막, 인플루엔자, 디프테리아, 특히 홍수결투는 공기매개 전파, 위장관 분변, 물, 음식, 물, 파리, 매개물, 소화기, 입, 콜레라, 장티푸스, 장출혈성 대장균, 세균성 이질, A형 간염, 병변 부위 삼출액, 상처 분비물, 점막, 직접 접촉, 성교, 피부, 성기점막, 안구점막, 성병, 한센병 정도 되겠죠.
혈액, 매개동물, 흡혈, 절지동물, 주사바늘, 피부, 자상부위, 말라리아 일 번이에요. B형 간염. 그래서 이게 너무 헷갈린다 하면 우리 다음, 다음 시간에 뭐 수인성, 뭐 그 다음에 성병 이렇게 구분해서 나올 거거든요. 어, 그걸 알아두면 되고 아직은 어, 줄만 쳐놓고 어, 있으세요. 자, 감수성, 숙주에 침입한 병원체의 감염이나 발병을 막을 수 없는 상태, 저항력이 약하여 병을 일으키기 쉬운 상태, 성, 연령, 영양 상태, 유전적 소인, 면역 상태에 따라 좌우된다. 자, 이공이삼 공구 역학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질병 치료에 중점을 둔다. 비감염성 질환은 제외한다. 질병의 자연사는 제외한다. 대상은 환자 개인에 국한한다. 건강 문제의 원인을 규명한다. 이거죠. 이공이삼 공삼 다음에서 설명하는 지역 응집성에 따른 감염병 발생 양상. 지역의 특수성으로 말미암아 그 지역의 환자가 지속적으로 존재하여 감염 수준이 일정하게 유지, 오랜 기간 환자 발생 수준이 일정함. 자, 여기서 포인트 지역, 그 지역 이거 뭐예요? 토착, 엔데믹. 이공이일 공구 예방접종을 시행하여 범유행성에 대응하는 감염병 관리 방법. 병원체 제거, 보균자 격리, 숙주 면역력 증강이죠. 그죠? 음. 오 번에 숨주, 숙주 감수성 강화, 감수성이 높다, 병에 잘 걸린다. 그 뜻이죠. 이공이공 공구 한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동시에 세계적으로 퍼져 있다. 어, 팬데믹, 범유행. 이공이사 공삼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하여 현성 감염을 일으키는 능력. 감염자 중에서 현성 감염, 아픈 사람이네요. 아픈 사람 어디 있어요? 병원역. 이공이공구 자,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하여 알맞은 기간에 자리 잡고 증식. 자, 요거는 한 마리가 두 마리. 감염력이죠. 감염력. 이공일공구 숙주에 침입한 병원체가 심각한 임상 증상과 장애. 이거는 독력. 이공이삼 공구 감염으로 인해 증상이 나타난다. 요거는 현성 감염자. 자, 일단까지 할게요.